곧 흥.
안녕하세요. 세리아 키르민이라고 해요.
결코 그대들을 잊지 않겠습니다.
설명드린 장치의 사용 방법은 익히셨겠죠? 점프로 바람을 일으켜 애시코의 불꽃을 끌 수 있습니다.
기고만장한 놈들이 왔군. 싸울 맛 좀 나겠는데. 곧 축 처지겠지만 말이야. 영어
전방에 애시코어 출현. 곧 전투가 시작될 거예요.
연락이 감탄할 준비를 하라고.
준비하세요.
좋아. 전부 불타는 게 좋겠구나.
애시코어가 많이 화나는 침투 애시코어의 불꽃은 소형 기본 공격으로 제거할 수 있어요.
이는 뭐 어울리는
애시코어의 움직임이 심상치 않아요.
뛰어다니는 게
조심하세요. 애시코어가 사력을 다하기 시작했어요. 우리도 질 순 없죠.
미천한 종. 니까짓 놈들이 대적할 힘이 아니다.
작전 시 엄호하라.
준비됐어, 자.
얼마든지.
이놈들 다 죽여버리겠어! 절대로 꺼지지 않는다.
내가 지휘한다.
<laughs> 암흑 정령이 득실거리는군. 근처에 레이저가 있다는 뜻이겠지. 놈이 언제 튀어나올지 모르니 조심하게.
대체 무슨 생각으로 온 거지?
레이저는 이런 식으로 만들어지니까 작전대로 가보자고. 암흑 정령이 이동하고 있어. 레이저의 힘에 이끌리고 있다는 것이겠지.
영어
느낌이 좋지 않구먼. 그래도 뭐 죽여야 하겠나?
친구들이 똑똑히 보이겠지.
나에게 덤빈 걸 후회하게.
레이저가 단단히 화가 났나 보네. 놈의 공격을 회피하는 데 집중하게. 그렇지 않으면 큰일 날 걸세.
네 주제에
내 생명까지 가면 어떠니? 참여하더라도 끝을 보겠다는 건가?
하늘과 땅과 바람이 앞을 비춰주고 있어요.
일트레녹은 자유자재로 지진을 일으킨다더군. 방심하지 마라.
사냥감이 나타났군.
더러운 도마뱀 놈이 저기 있군. 저놈이 이트레녹이다. 모두 전투 준비!
자, 더 신나게 가보자고. 좀 더 전력으로 덤벼보라고. 예, 이거야, 이거라고.
듣던 대로 전투에 미쳐있군.
제대로 싸워보자.
조금이라도 방심했다가는 우리가 박살날 거다.
정신줄 놓고.
불안정해. 머리 떨어질지 모르니 조심해라.
화가
난 모양이지. 힘을 과신한 자는 힘에 무너지는 법이지. 아무래도 놈의 자존심이 제대로 구겨진 모양이야.
아프리래.
너희 드레녹이 달려치는 불안. 너희는 어디 가고 어디 놈이신가 이트레녹 나으리. 조금만 더 힘을 내면 놈을 제압할 수 있을 거다. 물러서지 마라.
느마우구는 다양한 큐브를 사용해요. 철저하게 대비해두세요.
제 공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기습? 저자가 느마우구입니다. 방심하지 마세요.
꽤나 괜찮은 모습을 보여주셨다.
아직 여유를 느마우구.
이대로 안 되겠군. 이제부터 예의를 갖춰 대접해드리겠습니다. 쓸모없는 것을
느마우구가 저택을 감싸던 결계의 힘까지 흡수했. 방심하지 마세요.
더 이상은 참을 수 없습니다.
느마오구의 기운이 심상치 않아요. 조심해요. 불길한 느낌이. 마지막까지 방심해선 안 됩니다.
무너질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이쪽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작전을 준비하겠습니다.
모험가님, 들리십니까? 이제부터 작전의 원활한 수행을 위해 상황을 모전하겠습니다.
이건 어떨?
지역 자체가 심하게 부패되어 있군. 작은 상처도 오염물질에 노출되지 치명적인.
아케르.
위치하신 곳에서 유독 짙은 부패 농도를 확인했습니다. 그 틈에서 생명 반응도 감지되는군요.
이 오염물질이 다른 오염물질을 공격을 받은 오염물질 같습니다. 쉽게 없앨 수는 없겠군요. 몸속에 흡수한 오염물질을 다른 오염물질에 정화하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상당히 오염된 망조로군요. 스피라치가 흡수한다면 매우 위험할 겁니다. 좋습니다. 이제 스피라치가 흡수할 건 아무것 사룡 스피라치의 에너지 반응 상승. 부패 농도가 너무 짙습니다. 놈의 주의해주세요.
사령 스피라치의 생체 반응이 사라졌습니다. 이미 부패된 것은 되돌릴 수 없는.
모피팩이 더 필요하다면 거대한 진동이 감지됐다. 한 놈을 처리하니 다른 녀석이 분노하고 기온이 비정상적으로 낮아지고. 좋아. 받을 수 있는 지원은 받아두는 게 좋겠지. 이제 훨씬 수월한 전투가 가능하지.
브루트.
이제 다시 발견 진동이 감지된다. 놈을 제거했으니 이제 아무도 좀 수월하게 움직일 수 있겠지.
난폭한 진동이 감지되고 있습니다. 근처에 광룡 히스마가 있다는 뜻이겠죠. 잘 활용하면 전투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아직이다.
모험가님, 들리시나요? 무전이 원활하지 않습니다. 히스마의 강한 울음소리가 대시를 울리고 있습니다. 땅의 진동에 유의하십시오. 심상치 않은 진동입니다. 공격에 대비하세요.
광룡 히스마의 생체 반응 소멸 확인. 놈이 발생시킨 진동도 점차 옅어지고 있습니다.
호수 바닥에서부터 무언가 접근 중입니다. 조심하세요.
아,
기운을 보입니다.
혹한의 기온이 진동에 민감한 것 같군요. 지속적인 기온 하락 관측. 숨쉬는 것조차 쉽지 않겠군요. 조심하세요.
생체 반응 소멸 확인. 주변 기운이 정상적입니다. 두렵지 않습니다. 반드시 승리할 거니까요.